역시 그 손으로 뽑는 것보다 기계로 하는 게 좋죠. 물론 기계로 하는 것도 역시 또, 어, 예취기로 하는 것보다 이런 정도 크기로 하니까는 훨씬 더 편리하죠. 근데 이렇게 할 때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식물을 심어버리면은 이게 저 기계를 돌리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 이거 모아 심기 하는 거, 그걸 굉장히 좀 주의 깊게 잘해야 될 부분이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네, 지금 저 안쪽에 그 수국을 저희가 처음에 이제, 어, 이재인 교수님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여기 이제 그냥 여기저기 그냥 심어버렸는데, 어, 나중에 이렇게 저 풀 관리 하시는 게, 어, 용이하지 않다는 것을 좀 알고 이것도 경험이다 싶긴 하네요.